할렐루야. 삼월 이십팔일 목요일 원포인트 큐티 가운데 오신 여러분들을 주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칠 장 삼십칠 절에서 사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칠 장 삼십칠 절에서 사십사 절까지의 말씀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 머리 위에 이는 유대인의 왕 예수라 쓴 죄패를 붙였더라. 이때에 예수와 함께 강도들이 십자가에 못 박히니 하나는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있더라. 지나가는 자들은 자기 머리를 흔들며 예수를 모욕하여 이르되 성전을 헐고 사흘에 짓는 자여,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자기를 구원하고 십자가에서 내려오라 하며, 그와 같이 대제사장들도 서기관들과 장로들과 함께 희롱하여 이르되 그가 남은 구원하였으되 자기는 구원할 수 없도다. 그가 이스라엘의 왕이로다. 지금 십자가에서 내려올지어다. 그리하면 우리가 믿겠노라. 그가 하나님을 신뢰하니 하나님이 원하시면 이제 그를 구원하실지라. 그의 말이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하였도다 하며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강도들도 이와 같이 욕하더라. 아멘. 이 시간 유대인의 왕이란 제목으로 담임 목사님께서 큐티 인도해 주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자, 오늘 우리 삼월 이십팔일 지금 오늘 목요일 저녁, 오늘도 여러분 아, 나사로 삼 일 부활의 기도에 여러분 꼭 참여하면서 이 은혜를 함께 누리는, 받아 누리는 축복의 자녀 되시기 바랍니다. 은혜는 선물로 내려오지만 받는 건 나의 선택입니다. 바쁜 가운데, 분주한 가운데, 곤고한 가운데, 낭망 있는 가운데 은혜의 자리로 나와야 길이 있습니다. 오늘 마태복음 이십칠 장 삼십칠 절에서 사십사 절, 오늘 이 본문을 보시면은 예수님이 드디어 십자가에 달려있는 모습을 보게 돼요. 그 달려있을 때 예수님은 지금 삼십칠 절에 그 머리 위에 이는 유대인의 왕 예수, 이런 죄패를 붙이게 된 겁니다. 자, 우리는 이 유대인의 왕 예수란 뭐 라틴어로 또 아람어로 뭐 히브리어 등등의 여러 이름으로 써서 붙였죠. 그래서 모든 사람이 보게끔 했습니다마는 누가 그 유대인의 왕을 유대인들이 진심으로 존중해서 붙였겠습니까? 왜냐하면 오늘 삼십팔 절에 그 주변에 좌우에 굳이 이 두 강도를 붙이는 이유가 죄인 중에 괴수라는 거예요. 이때에 예수와 함께 강도 둘이 십자가에 못 박히니 하나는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있더라. 이 두 사람은 지금 엄청난 이 형벌인 십자가의 형틀에 묶여서 예수님처럼 자기 죄로 인하여 살인죄, 때로는 강도질 이런 죄로 인하여 로마법에 의해서 골고다 언덕 위에 고통스럽게 죽어가는 죄인입니다. 그 죄인들 한가운데에 예수님을 세워놓은 거예요. 이게 십자가입니다. 이 십자가는 여러분 바로 인류의 모든 죄를 짊어진 최후의 가장 악한 죄인에게 붙여주는 그 영원한 형벌의 형틀 가운데 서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예요.
그런데 유대인의 왕이란 유대인의 대표란 뜻이기도 하고 율법의 대표란 뜻이기도 해요. 율법의 대표가 지금 오늘 로마에 의해서 처절하게, 로마의 힘은 여러분 사탄의 힘입니다. 애굽의 힘이요, 바벨론의 힘이요, 그 다음에 세상의 힘인 거예요. 세상의 힘에 의하여 그 율법의 대표가 처절하게 저주를 받고 죽는 거예요. 이 사탄이 가지고 있는 죽음의 권세가 그대로 예수님께 집중되어짐으로 우리가 받을 영원한 형벌을 더 이상 허락하지 않게 되는 겁니다. 이 신비로운 하나님의 섭리 속에 인간의 극도의 악한 행위들이 동원되지만 결국은 하나님의 의를 이루는 합력하여 놀랍게 우리 구원의 선을 이루어 가시는 거죠. 자, 그러면서 여러분 여기서 최후의 시험이 나옵니다. 그게 뭘까요? 삼십구 절 보세요. 지나가는 자들은 자기 머리를 흔들며 예수를 모욕합니다. 이르되 성전을 헐고 사흘에 짓는 자여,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자기를 구원하고 십자가에서 내려오라. 하나님의 아들이면 너는 십자가 달리든 뭐 못을 박았든 충분히 스스로 내려올 수 있지 않느냐? 그리고 로마의 군병들마저도 다 쓸어버릴 수 있지 않느냐? 일부 아마 유대인들은 혹시 저 사람이 오천 명을 먹이고 사천 명을 먹이고 앉은뱅이를 일으키고 소경을 눈을 뜨게 했으니 그런 로마의 군병을 쓸어내어서 우리를 진정으로 해방시킬 기대를 했다고도 저는 믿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물리적인 어떤 소위 유대인 해방의 날을 예수님이 가져다 주기를 바랬잖아요. 열두 제자도 그것 때문에 따라간 거 아닙니까? 수많은 무리들도 예수님을 따라갈 때 전 진정으로 저분이 우리 민족 해방의 선두 선구자다 하는 믿음을 보고 따라간 거 아닙니까? 여러분 성경에서 말했지만은 이 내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나라가 아니라 그랬어요. 이 세상에 속한 나라면 마땅히 내가 내려와서 오늘 유대인들을 물리치고 로마를 깨뜨려버리고 오늘 나는 십자가에서 벗어나 승리했겠습니다마는 하나님 나라는 오늘 하나님의 공의를 만족시켜야만 임하는 나라입니다. 하나님의 공의는 사랑과 공의가 있어서 죄는 심판이고 죽음이에요. 그 죽음을 우리가 죽으면 형벌이 되는데 예수님이 죽으면 여러분 우리에게는 은혜가 되는 거예요. 은혜를 우리에게 선물로 주기 위하여. 그래서 사십일 절에 그와 같이 대제사장들도 서기관들과 장로들과 함께 희롱하여 이르되 오늘 그가 남은 구원하였을 때 자기는 구원할 수 없도다. 이게 마지막 예수 그리스도의 정체성을 흔들고 예수 그리스도의 심지어 자존심을 흔드는 거예요. 예수님은 좀 능히 이런 능력을 행할 수 있는 분이었지만 자기도 저렇게 갈대로 머리에 맞고 무릎 꿇름을 당하고 또 채찍에 그 쇳조각이나 뼈조각을 붙여서 채찍을 등을 때릴 때 살점이 떨어져 나가면서 허옇게 때로는 뼈가 나오면서 피가 등을 가득 채우고 그러는 가운데도 한번 스스로 한번 구원해 봐라. 손목과 발목과 이런 양쪽에 못을 박았을 때 얼마나 여러분 그 중력에 의해서 고통이 배가 되겠습니까? 그가, 그런데 그가 이스라엘의 왕이로다. 지금 십자가에서 내려올지어다. 그리하면 우리가 믿겠노라. 이것이 여러분 마지막 사탄이 알고 있어요. 예수님의 오심도 알고 있고 예수 그리스도 오셨을 때 수많은 무리들로 인하여 낭떠러지에 밀어서 죽이려고 하고, 예수가 여러분 오늘 여기 유대인들 산헤드린 공회원 중심으로 그를 비밀리에 죽이고 싶어하고, 마지막에는 그들이 군중을 동원해서 십자가에 못 박는 데까지 성공했고 죽이는 데까지 성공하잖아요. 그런데 사탄은 그 사실을 죽이는 걸 허락하면 안 돼요. 죽으면 구원이 열린다는 것도 사탄은 알아요. 그러니까 마지막 순간에 예수님의 자존심을 자극하여 십자가 최후에 짓지 못하게 만드는 겁니다. 그가 하나님을 신뢰하니 하나님이 원하시면 이제 그를 구원하실지라. 그의 말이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하였도다 하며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강도들도 이와 같이 욕하더라. 자, 유대인들이 욕합니다. 산헤드린 공회원들이 욕합니다. 서기관과 여기 사십일 절 말씀처럼 대제사장들, 서기관들, 장로들, 그야말로 율법의 최전선에 섰던 대표들 중에 대표입니다. 율법이 저주합니다. 이게 율법의 역할이에요. 율법의 역할을 우리를 구원 못합니다. 우리를 죄를 정죄할 수 있어요. 이게 죄다. 이거 넌 이것 때문에 사형당한다. 이것 때문에 죽을 수밖에 없다. 율법의 끝자락은 여러분 우리를 구원에 구원받을 수 없는 존재임을 알려주는 겁니다. 율법의 의로서는 하나님께 의롭다 함을 얻을 육체가 없다고 로마서는 말하잖아요. 그런데 그 율법의 정죄를 그대로 받은 주님은 율법을 안고 가장 저주의 한가운데 서 계신 거예요. 그러면서 뭐라고 말했다고요? 사십사 절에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강도들도 이와 같이 욕하더라. 죄인 중에 죄인이라 이겁니다. 네? 우리는 아무리 좀 뭐 남의 것 뺏기도 하고 때론 죽이기도 했어도 하나님의 아들이라고는 안 했어. 유대인의 왕이라고 내가 이러고 다니진 않았어. 저건 희대의 사기꾼이고 하나님의 신성 모독이고 성전도 지가 헌다며, 지가 다시 세우면 헐면 너희가 헐면 다시 자기가 세운다며, 이런 황당한, 너는 욕을 욕을 거듭하는 겁니다. 그 욕을 먹고 주님은 죽으시는 거예요. 이게 바로 모든 율법의 세력과 죄악의 세력이 예수님을 정죄함으로, 그 정죄함은 곧 죽음을 불러오고 그 정죄의 한가운데 오늘 큐티하는 저와 여러분이 그 안에 우리의 죄가 고스란히 전가되어 있다는 것을 결코 잊으시면 안 됩니다. 하나님, 그 은혜, 그 사랑, 그 긍휼 감사하며 그리스도의 죽으심으로, 그리스도의 형벌로 인하여 우리가 살아나고 우리가 의롭다함을 얻습니다. 이 은혜를 매 순간 기억하며 감사함으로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통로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시고, 오늘도 순복함으로 은혜로 승리하는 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